안녕하세요. 명랑티비 이나땡입니다. 보다 정확하고 핵심을 찌르는 시원한 정보 전달. 실명을 공개하지 않고 베일에 쌓인 신비주의 컨셉으로 재판 하이라이트를 정리해드립니다. 제십육 차 공판에서 나온 박정호 모동이 증인은 이미 알려진 악명 높으신 분들이죠. 당시 성남부시장을 지낸 박정호 증인은 수사기관 작성 진술조서의 기재 내용에 대해 변호인이 강제 입원은 배우자의 동의가 있어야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다 라고 진술하셨는데 기억하시냐는 질문에 본인은 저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다며 제가 진술한 내용인가요? 라고 되레 반문을 하여 우리 검사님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습니다. 경검은 조사를 어찌하였기에 바로 얼마 전 기억도 안 나는 건지. 그런데 그 의문이 제십칠 차 공판에서 풀렸습니다. 이천십이 년 당시 성남시 인사과장으로 재직한 권모 씨는 검찰 측 증인으로 출석해 검찰은 이재명 지사님 친형 강제 진단에 대해 부당하게 당시 분당구 보건소 과장을 동장으로 발령시켰다고 주장하고 있으나 당시 시청 보건행정과장의 비리 의혹이 인사조치의 이유라는 취지로 증언을 했습니다. 검찰의 공소사실과는 다른 내용입니다. 쭉 지켜보면서 느낀 점이 이 사건 담당 검사, 검사님들은 공소장을 소설로 승화시킨 너무도 엉성한 C급 삼 류 소설 작가들로 보입니다. 권모님께서는 경찰 조사 과정에서 수사관이 강압적으로 추궁하여 결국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진술조서에 작성됐다고 법정에서 진술했습니다. 조사 당시 진실, 진실대로 진술을 하려고 하자 되레 경찰이 증거가 있느냐, 본인한테 들은 것이냐는 또 변명하지 말라며 연필을 집어 던지는 등 강압적인 수사 정황이 밝혀졌다고 하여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검찰의 공소 유지 이대로 가능한 것인지 매우 의문입니다. 다시 제십육 차 출석했던 박정호 증인 이야기로 돌아가자면 만화, 만약 형님 정신병원 강제 입원이 절차적으로 위법한 것이라면 박정호 증인은 당시 부시장이었는데 부시장으로서의 책무를 저버리고 이재명 시장에게 보고도 하지 않고 심지어 이재명 시장님이 공무원들이 힘들어하니 그만하라고 지시했는데 당시 보건소장이었던 이영선에게 정확히 전달하지도 않았습니다. 아니, 행정고시 출신이라는 분이 관련 법규에 대해서도 정확히 몰랐다는 점이 참 의아하고 관련 법규 검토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이 참 답답합니다. 제십육 차 공판에서 가장 주요한 증인인 백기주 증인은 용인 효자병원 가정의학과 전문의로 당시 형님에게 사적으로 조증약을 건넨 것으로 추정받는 증인인데 처음엔 그 약이 감기약에서 수면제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판사님이 뭔가 감추고 이, 이야기하는 것 같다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어, 질문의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는 분이 아닌데 왜 명쾌하게 이야기를 해주지 않는 건지, 더구나 백기주라는 분은 사석에서 의약 분업에 대해 이재명 당시 변호사와 토론을 하던 중 물건을 집어던져 지사님 이마가 찢어져 피가 났었다고 합니다.
나쁜 사람.
네, 어, 오늘부터 저의, 저를 도와주는 에이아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백기주 증인에게 변호인이 묻습니다. 글이 날라가 조증약을 주었다고 물으니 그런 적이 없다고 대답을 합니다. 백기주 증인과 고 이재선님이 생전에 대화한 통화 음성 파일과 녹취록이 법정에서 공개되었습니다. 증인의 모-, 목소리 맞죠? 네. 기억이 안 납니까? 네. 아, 백기주 증인에 대해 판사님이 묻습니다. 왜 굳이 수면제를 본인이 구해도 되는데 처의 병원에서 처방을 받는 일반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주었느냐? 판사님이 백기주 증인에게 한마디 하십니다. 기억 중 일부를 진술하지 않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제십칠 차 공판에서는 형님이 이천십이 년에 이미 정신질환 증세를 보였다는 내용이 담긴 의사 소견서가 제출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교통사고 이전 정신과 진료를 받은 적이 있었다고 확인되는 것입니다. 경찰의 이재선님 요양급여 내역 압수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삼월 십육일 교통사고 삼 일 전인 이천십삼 년 삼월 십삼일 용인 A 정신과 의원에서 진료를 받았는데 진단 내용은, 내역은 상세불명의 우울 에피소드로 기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검찰은 공소장을 통해 이재선은 이천십삼 년 초순 교통사고로 인한 후유증으로 우울증 등 정신병을 앓기 전까지 정신질환으로 진단이나 치료를 받은 적이 없다고 하고 있는데 결정적인 증거 자료의 등장으로 공소유지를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는 사월 십일일 목요일 재판은 제십팔 차 공판으로 열여덟 김영환님이 증인으로 출석하십니다. 영랑티비 라이브로 김영환님을 보실 수도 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